제가 오늘은 한번 이번 이때까지 만든 액괴 또는 만능점토 또는 입증점토 뭐 점토들을 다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, 먼저 첫 번째 타자는 잠시만요. 첫 번째 타자를 지금 꺼냈는데 첫 번째 타자가 너무 깊숙한 곳에 있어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. 꺼냈습니다. 드디어 꺼냈고 이게요. 이거 녹색깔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아이고 안 열어서 있어요. 아, 열었는데 윤기가 완전 진짜 지대로고요. 정말 잘 흐르고 너무 잘 퍼져요. 이게 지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잘 흐르고 너무 좋아요. 이게 너무 좋은데 한 가지 단점, 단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. 이거 만능 점토라고 하기보다는 약간 뭐 그런 거? 약간 좀 그런 거예요. 잠시만요. 지우개 가루를 다 처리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됐습니다. 어머나, 옷에 붙을 뻔했습니다. 네, 이건데 너무 탱글탱글하고 소리만 들어도 탱글탱글하시죠? 손에는 하나도 안 묻고요. 근데 이게 좀 오래 놔두고 나서 만지면 좀 묻는데 그래도 그렇게 많이 묻진 않아요. 몰드도 정말, 몰드도 완전 짱 잘 떠지고, 몰드 보실래요? 몰드는 그렇게 잘 떠지진 않는데 어느 정도는 떠지고요. 너무 정말 잘 흐르고 너무 좋아요. 이거 만드는 방법은 안 올렸을 텐데 제가 조만간 올릴게요. 조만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랩도, 랩도 완전 잘 돼요. 랩 지금 안 보여, 안 보셨겠지만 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 랩인데 너무 잘 되고, 랩 보이시나요? 랩 완전 잘 되고 너무 좋아요. 이거 첫 번째 타자 진짜 탱글탱글하고 손에도 하나도 안 묻고 만드는 법도 물이랑 섞을 거 섞을 통 빼시고는 음, 네 개밖에 준비물이 없네요. 네 개밖에 랐는데 한 개는 집에 다 있으신 거고요. 세 개는 뭐 사야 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있, 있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네, 일 번 타자 소개 끝났습니다. 이제 이 번 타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 타자는 얘인데요. 얘인데요. 얘는 진짜 완전 얘는 너무 좋게 만들었어요. 제가 이것도 안 올렸지 싶은데 얘는 지금 보자마자 탱글함이 느껴지시죠? 탱글탱글함이. 이건 너무너무 탱글탱글하고 너무너무 저한테는 되게 좋아요. 저한테는.
저한테는 되게 정말 좋고요. 다른 사람한테는 모르겠지만 저한테는 이게 제일 뭐 나, 낫고 좋고 그런 것 같아요. 하지만 다른 사람의 의견도 존중을 해주기는 개뿔. <laughs> 개뿔은 아니고, 어쨌든 이게 너무 잘 흘러요. 지금 보실, 보시겠지만 너무 잘 흐르고 너무 잘 흐르고 너무 탱글탱글하고 손에도 하나도 안 묻습니다. 어, 거치대를 바꿔야겠네요. 거치대가 지금 됐습니다. 얘는 풍선은 되게 잘 불어져요. 몰드도 되게 잘 찍히고, 몰드 찍히는 거 보여드릴게요. 몰드도 되게 잘 찍혀지고 너무너무 좋은데 이게 한 가지 단점, 잘 안 늘어나는 게 문제입니다. 어, 늘어나네요. 네, 이 번 타자 소개 끝났고 일 번 타자를 지금 너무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네요. 이게 삼 번 타자 마지막은 아닌데 다른 게 있긴 있는데 그거는 저희 집 말고 할머니 집에 제가 두고 왔어요. 그래서 조만간 할머니 집에 가면 한번, 오늘 가니까 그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색깔은 되게 예쁘죠? 아이고, 꺼내봤습니다. 이건 손에 좀 묻어요. 손에 어, 안 묻네 이번에는. 제가 처음 만들었을 때는 되게 많이 묻었거든요. 어, 난리가 났었어요. 이거 묻어가지고 막 이불도 되게 잘 묻고. 근데 지금은 너무 탱글탱글한데 손에 하나도 안 묻습니다. 이거는 물이랑 소다 빼고 두 가지밖에 안 들어가네요. 네, 두 가지가 알려, 두 가지를 알려드리지는 않을 거예요. 나중에 알려드릴게요. 네, 이거는 그래서 단점이 한 가지씩 있어요. 첫 번째 타자 빼고 전부 다 단점이 한 개씩 있어요. 첫 번째도 있나, 있었나요? 아, 기억이 안 나는데 제가 나중에 영상 보고 댓글 달아드릴게요. 이게 느낌은 되게 좋은데 탱글탱글하고, 근데 몰드도 잘 찍히나? 몰드를 한 번도 안 해봤어. 몰드는? 어머나, 죄송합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이게 잘, 몰드가 잘 안 되네요. 손에도 하나도 안 묻습니다. 이것도. 랩은 완전 잘 되고, 랩은, 아, 랩은 안 되네. 이거 만능 점토 아니고 탱글이 이거 조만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안, 아, 이것도 안 올렸습니다. 아, 아. 다시 생각해보니까 이거 준비물 세 개 필요하네요. 죄송합니다. 이거 제가 지금 소개하는 거 올릴 건데 올리겠습니다. 올리고, 음, 조회수가, 좋아요 조회수가 한 명이 넘으면 무조건 이거는 하시겠고요. 네, 이거 일 번, 일 번 하시는 분들은 일 번, 일 번이라고 밑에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일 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자, 이거 다 맞췄고요. 오 번 타자, 아니 오 번, 삼 번 타자도, 사 번 타자도 있긴 있는데 사 번 타자는 제가 다음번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먼저 일단 일, 이, 삼 타자 먼저 올리도록 하고요. 사 번, 오 번, 오 번이 있나요, 저한테? 아, 오 번은 없는 것 같고 사 번까지 있네요. 저한테는 지금 액괴가 대용량으로 제가 만드는 게 때문에 뭐 짝 조금씩 조금씩 여러 개 만드는 사람들이 있고 크게 크게 뭐 한 개, 두 개씩 만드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저는 근데 크게 크게 만드는 유형이어서 네, 다 작게 작게 만들어서 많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문문예원이었습니다. 구독 꼭 눌러주시고 가시고 조회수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문문예원이었습니다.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